네, 그리고 잠시 어, 경찰의 협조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. 지금 너무 많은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참석해 주셔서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경찰께서는 좀 부디 차선을 하나만 더 열어주셔서 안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경찰 측에 요청드리겠습니다. 차선 하나만 더 열어주시고 안전하게 집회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제가 협조 요청을 드렸으니까요. 네, 다음으로 오늘 함께해 주신 정당 대표들의 연대사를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사회민주당 한창민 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.
전국에서 오신 민주당 당원 여러분, 이 자리에 뜨거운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대한민국의 민주시민, 촛불시민 여러분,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. 반갑게 인사드립니다. 네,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. 무도하고 무능하며 폭력적이기까지 한 이 무식한 정권 이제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